이번에 배워볼 게임은 추리력 분야의 우주 여행자입니다. 우주 여행자. 자, 우주를 여행하려니까 설레고 행복하고 그러네요. 제가 우주를 여행하기 위해서 거금을 들여서 우주선을 샀어요. 우주선이 엄청 비싼 만큼 많은 행성을 여행하고 싶고 탐사하고 싶습니다. 많은 돈을 들였는데 몇 개 못 가보면 정말 속상하겠죠? 행성을 탐사하기 위해서는 우주선을 발사해줘야 됩니다. 우주선을 발사하는 방법은 화면을 터치해 우주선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화면은 아무 곳이나 터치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근데 지금 저희가 탐사하려는 행성을 보니까 행성 주변에 이렇게 운석이 돌고 있죠. 우주선이 운석에 닿게 되면 탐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운석이 닿지 않는 타이밍을 잘 보시다가 화면을 터치해서 우주선을 발사시켜주면 됩니다. 자, 다음 행성을 보니까 운석의 수가 늘었어요. 그쵸? 더욱 어려워졌죠? 자, 이런 식으로 우주선이 운석에 닿지 않는 타이밍을 잘 보시고 우주선을 발사해서 더 많은 행성을 탐험하게, 탐사하게 해주세요. 자, 우주선이 정말 비쌌습니다. 게임은 시간 제한이 없습니다. 시간 제한이 없는 만큼 여유롭게 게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시간 제한이 없는 대신 우주선의 총 기회는 3번 있습니다. 3번. 운석에 닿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자, 이렇게 기회가 차감되고 점수도 차감되게 되죠. 운석에 닿지 않게 타이밍을 잘 보시고 화면 아무 곳이나 터치해서 행성을 탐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주선 타보니까 좋죠? 행복하죠? 저도 지금 너무 행복하네요. 우주선 사는데 엄청나게 많은 돈을 들였기 때문에 더 많은 행성을 탐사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더 많은 행성을 탐사하려면 운석에 부딪히지 않고 멀리 가야겠죠. 자, 이제 운석의 수가 많아지고 두 겹이 되었어요. 두 겹이. 두 겹이 되니까 조금 더 어려워졌죠? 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운석에 닿지 않도록 탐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게임은 시간 제한이 없는 만큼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게임 방법에 대해서 숙지를 하셨으면 직접 이제 우주 여행을 하실 차례가 됐습니다. 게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